자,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팔 제십일 회 아시아경제 연비왕대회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아경제 연비왕대회 전체 연비왕은 축하드립니다. 유승철님. 유승철님께서는 연비 향상률 무려 삼백사십일 퍼센트를 기록하셨습니다. 정확하게는 삼백사십일 점 사이사 퍼센트를 기록하셨습니다.
그동안 연비대회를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. 전체 우승은 항상 못하고 우승만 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전체 우승하게 돼서 기쁩니다. 네.
연비가 좀 더 좋게 나오게 하는 그 비결이 있으시다면.
네. 네. 가속 안 하고 이제 정속 주행이 제일 주- 중요한 것 같아요. 약간 내리막길에서는 이제 탄력 주행으로 최대한 엑셀 안 밟고 이제 그냥 굴러가듯이 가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연- 거의 연료가 안 들어가니까 그러면 거의 두 배 이상 낼 수 있어요. 네, 네, 네.
마지막으로 포부나 뭐 예.
아시아경제 그 연비대회는 제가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. 한 세 번 정도 나왔는데 계속 우승만 하다가 이제 전체 우승하면은 이제 다음부터 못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아쉽고요. 다른 연비대회 있으면 더 참가해서 더 좋은 기록을 내보고 싶습니다.
네, 역시 일정 거리를 이 왕복을 하면서 나오는 가장 이 연비가 좋은 사람을 뽑는 방식이죠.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자동차 등록증에 나와 있는 공인연비 대비해서 몇 퍼센트 향상됐는지 이 부분을 보는 가장 객관적인 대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연비를 낼 수 있는 비결이랄까요? 뭐 팁을 좀 주신다면.
어, 가장 중요한 것이 가속 페달을 밟으면 관성 운전을 한다든지 또는 브레이크를 제동을 많이 안 하는 방법이죠. 어, 특히 이제 여유 있는 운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관성 운전이라든지 탄력에 대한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을 얼마큼 잘 구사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마음 급하지 않게 여유 있는 운전에 대한 부분들, 특히 안전운전이 겸비돼야지만 에코드라이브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몸에 좀 많이 배어있기 때문에 좀 많이 퍼졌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.